반갑습니다. 현대 홈쇼핑 지에이 총괄 사업단장 김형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주제는 어떻게 하면 첫 만남에 몰표를 받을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정말 다양한 연애 프로그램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연예인들이 아닌 일반 분들을 대상으로 연애 프로그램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소재도 되게 다양합니다. 커플끼리 서로 체인지 바꿔서 데이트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 솔로 분들이 나와서 숙박을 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었고, 또 한 번 결혼을 경험했지만 이혼하시고 돌싱이신 분들끼리만 나와서 하는 연애 프로그램도 있는 등 다양한 컨텐츠로 많이 있어서 매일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그 중에서도 일반 솔로인 분들이 나와서 합숙을 하면서 거기서 벌어지는 리얼 연애 프로그램을 되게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가 바로 어떻게 첫 만남에 몰표를 받을 수 있을까 라는 건데요. 지금 실제로 방영되고 있는 건데 제가 딱 보다가 아, 이 내용은 꼭 촬영을 해서 알려드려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촬영에 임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이 첫인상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강력하기 때문에 첫인상에 정성을 들여야 됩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외모, 태도, 복장이라든지 이런 외형적인 모습은 어쩔 수 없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 참석하신 분들이 저녁 식사를 함께 하고 약간의 반주도 딱 즐기고 있는 와중에 프로그램의 피디분이 첫, 첫인상 선택을 딱 시작하더라 이겁니다. 여성분들이 남자를 선택을 했는데 예를 들어 A라는 분이 있었는데요. 이분이 제가 봐도 그냥 약간 좀 서글서글한 이미지, 선한 이미지지 뭔가 첫인상에서 되게 매력적이고 아, 이 사람 되게 알고 싶다, 그 정도의 매력을 어필하는 외모라든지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마찬가지로 그분이 빵표였습니다. 빵표. 첫인상에서 빵표였어요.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날이 돼서 실제 자기 소개를 하는 시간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날에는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본명도 공개할 수 없고 뭐 나이부터 직업, 그냥 얼굴만 아는 거예요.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나서 이제 자기 소개, 자기 피알 시간이 도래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이 A분의 반전이 시작됩니다.
어쨌든 사람들 앞에서 나와서 자기소개를 하는데요. 직업도 그렇게 막 제가 알기로는 고소득자, 연봉이 높은 막 억대 연봉까지는 절대 아닌 그냥 평범한 분이었고, 더욱이나 지금은 잠깐 쉬고 있는 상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성분들의 질문이 시작되는데 이 A분이 정말 기가 막힌 대답을 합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와이프가 일을 했으면 좋겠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어요? 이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저는 제가 지원해 드릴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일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안 하셔도 되고, 결혼을 하게 됐을 때 누군가의 엄마 이런 존재보다는 자신을 계속 가꾸면서 정체성을 유지하는 그런 와이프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일순간 듣자마자 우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환호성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추가 공격 들어갑니다. 또 다른 질문이 시작됐는데 이런 질문이었어요. 이건 남자분이 물어본 건데 자녀 계획은 어떻게 갖고 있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그 남자분이 또 바로 대답을 합니다. 아, 그건 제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와이프랑 상의를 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로 일순간 여성분들 우와 <laughs> 이렇게 되면서 하트 뿅뿅. 그래서 그 자기소개가 끝나고 나서 인기투표를 했는데 팔십 퍼센트가 넘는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이 그 A 남자를 선택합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첫째 날 빵표였던 사람인데 그 자기소개를 하고 난 뒤에 완전 바뀐 거죠. 물론 그게 말뿐일 수도 있어요. 현실적인 경제적인 그 사람이 어떠한 자질과 능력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나는 다 지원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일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 솔직히 누가 못해요. 하지만 질문이 들어왔을 때 누가 들어도 아, 되게 배려하는 사람이다라는 인상을 줄 수 있고 뭔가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나라는 사람을 어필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질문에 센스 있게 대답하는 능력, 정말 중요한 거죠. 우리 영업을 하시는 분들 또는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호감을 줘서 임팩트 있게 첫인상을 멋지게 시작할 것인가, 이것은 단기간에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반드시 스크립트를 작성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매번 이 촬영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죠? 반갑습니다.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 십삼 년차 현대 홈쇼핑 지에이 총괄사업단장 김형준입니다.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다 저도 처음에 대본을 작성한 거예요. <laughs> 제가 했었던 첫 미팅에서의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방법은 자필 편지를 써서 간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족 사진으로 어필한다. 이거였거든요. 자필 편지는 길면 안 되고 짧아서도 안 되고 중간 정도의 내용이 적당합니다. 왜냐면 부담을 주면 안 되거든요. 오늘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내용의 진심을 담은 편지를 써가면 엄청 임팩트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 가족 사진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냐면요. 제가 지금은 기혼자지만 미혼일 때는 컨셉이 있었습니다. 장남으로서 정말 본인의 일을 열심히 하지만 부모님한테도 정말 잘하는 효성이 깊은 청년, 이게 제 컨셉이었거든요. <laughs> 저는 저의 자기소개에 항상 아버지 어머니 이 가족 사진을 넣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의 직업도 말씀드리면서 저는 우리 부모님께 열심히 효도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저라는 사람을 포장해서 자기소개에 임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김 대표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의 사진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죠. 또 너무 이쁘니까요. 이 김 대표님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 열심히 사는 배우자, 실제로도 이게 제 꿈이기도 하고 적극적으로 알림으로써 현실이 되게끔 노력하는 거죠. 하지만 아까 그 A라는 분 또 약간의 반전이 일어나는데 그 미팅 이후에 여성분들의 호감이 많이 떨어져요. 그 다섯 명이 함께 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깊은 대화를 못 나누다 보니까 그 남자에 대한 매력을 많이 못 느낀 거죠. 왜냐? 그분이 늘 차분하긴 하지만 자신감이 없어 보여요. 제가 드리고 싶은 오늘의 리얼 메시지, 결국 자신감이다. 모든 건 자신감이다. 일이든 연애든 무조건 자신감입니다. 사람은 열정 있고 자신감 있는 사람한테 자석처럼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기 위해서 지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까지 해주시고 계신 우리 영업의 모든 것 구독자님들 똑같습니다. 제 에너지에, 제 열기에, 제 에너지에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있는 것처럼 첫인상에 정성을 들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자신감이다. 여러분, 자신감 절대 잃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연애, 비즈니스에 당당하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영업의 모든 것 파이팅!